이 이상한 무슨 광산으로 들어왔네. 달처 어. 설로 변경? 에이. 아, 늦어서 되었어. 아야 갑자 이렇게 씨, 미리 얘기해 줘야지 <laughs> 갑자기 변경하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맞춰 그걸 빨리 빨리 얘기 못하니 여기서 A를 눌러 가지고 선로를 변경하라 그거지 이렇게 빨리 빨리 얘기해 줘야지. 어, <목소리> 저.. 그 왼쪽 뒤야. 아, 아까는 왜이라 그러더니, 지금 또 뒤야. <laughs> 갖고 노는데, 아, 분명히 선로는 왼쪽으로 돼 있었는데, 갑자기 뒤냐고. 아, 이렇게 이래서 난 리듬 게임을 하면 안 돼. <laughs> A가 먼저라, <목소리> 그거지? 트랙, <목소리> A? 그 다음에 D죠, 또 바꾸기만 해봐. D. D D 와 갑자기 속도가 빨라졌어. 브레이크 F, 브레이크 뛰어내려. <laughs> 브레이크구나! 울뻔했네. 공기 없어. 아또 뛰어야 돼. 이거 안 접어지냐 목표 모노레일 정거장 다시 작동하기 에어락 전원 넣기 전원이 없잖아 지금 전원이 어딨어 또 배터리를 구해야 돼 모노레일에 배터리가 있나? 이거 뭐야? 아 여기서 네 배터리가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아 여기 있다. 아또 산소가 없는데. 안 접어져 아래로 내려가서 아, 배터리 배터리 구했고요. 더 있었네 배터리가. 문을 먼저 열어, 열어야 되나 본데 열린 거야? 위에다가 배터리를 하나 더 꼽아야 돼. 빼야 돼. 이거 빼면. 이 문을 어떻게 열지? 아, 이거 배터리가 없던 거였구나. 이걸 갈아 꼈어야 돼, 이걸. 갈아 끼니까 불이 들어오면서 문도 열리고. 산소는? 산소는 아직 여전히 없네. 이거 가지고 가야 되나, 이거? 근데 이거 필요 없잖아. 다 방전이 된거니까 버려버리고 오늘의 일 불이 들어왔죠 지금 자, 빨리 갑시다 에? 문이 이쪽이 아니었어? 바빠죽겠는데 이게 어? 문이 문이 안열려 이거 문이 어디야 이거 아, 죽겠는데. 아, 여기 에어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걸 빼면은. 아, 알았다, 알았다. 여기서 드론을 이용하는 거구나. 다시, 다시 드론을 이용해서 돌아갔어야 돼. 아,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배터리를 챙기면 되는데, 나는 어떻게 나가냐고? 이거, 이거를 일단 일, 일단은 빼 놓기. 일단 산소 좀 채웁시다. 산소 좀, 산소를 좀 채우고, 일단 여기 문이 열렸는데, 이거 지금 전기 때문에 전기 흐르고 있어가지고 지나갈 수가 없단 말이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빼냐? 어, 드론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드론으로 내려가 봐. 못 누르잖아 지금. 어떻게 전화 가지 어. 어, 잠깐. 어, 껐다. 일단 드론은 껐어요. 드론 껐, 껐고. 산소가 근데 안 없어, 아, 산소 없어지는구나. 일단 껐으니까 들어갑시다. 산, 산소 다 먹었나? 여기 산소는 있죠. 여기 산소. 자, 일단 들어가고. 어? 이것도 꺼져? 이거 꺼지면 내가 어떻게 들어가? 약간 드론. 드론으로. 아 일단 난 들어왔으니까 이걸 다시 작동을 시켜주면 되겠네. 자이 작동을 시켜주면 다시 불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걸 눌러서. 나는 에어라관으로 들어가고 됐네 음. 자 일단 들어왔습니다 근데 드론은 어떡하냐 아 들어왔네 지금 어떻게 들어온거야 얘는 텔레포트 들어갈 수 있어 드론이 어 레인홀드 크레이터 스테이션의 상태 점, 점검하기 일단은 살았죠 Nothing. Communication's dead. What the hell is going on? What, what the... All power in the tracks is off as well. I don't know. Let's be quick. We have to get to Moon Hub with that helium before MacArthur and the evacuees arrive. We'll split up. You get a report on the tracks and look for a way to repower the monorail platforms. I'll find the operator to board the train for evac. Let's go. Wait up. There he is. Window at your six. Control center. I have eyes on it. Go check on the train. I'll take care of this. 현제 임무가 통제센터에서 스테이션 상태 점검하기. 여긴가 잠겼고요. Hey, hey, you there? A malfunction has occurred at the Tombow facility. We're here to evacuate you to Copernicus Moon Hub. Train got stranded at the station, though. How can we get the tracks powered again? We're in a rush. Why are you here? Have you been... watching me with that thing? Are you going to the domes? At Huygens? Colonists, we're here for your safety. Planning. Official orders of watching the Lunar council. The council. Hey, come in. All that I've got bad news. We're not always gonna get a run in. Any luck up there? Nah, the no, just a nut job. Moving, Quit moving the riddles, ahead. old man! How can we get to Moon Hop ASAP? The, uh, if the trains are out, you have to take the beetles. They'll carry you across. If you get out of the crater at all, of course. The sands are rough out of here. Broke a lot of beetle legs trying to cross those. But there's a path. There used to be one. I know it. Driven it many times. The rovers. Get back inside. I found something. Bring the package. 모노레일이 고장 나 가지고 이 사람들이 고립이 됐어요. 자, MPD 진단 또 전력 부족이야. 경락고 문 열기. 맨날 전력 부족이야 이거. 아저 경락고. 이번에 어, 이번에도 드론 타아 뭐야 드론이 이래 참 로버를 타고 가는 거구만. 아. 아, 이야. 저 크레인이 드론을 옮기는 거야? 저거 뭐 아니네 일단 에어락 아타. 저걸 타고 가야되나봐 덩락고로 나가서 이로봇를 타고 아... 저 크레인을 내가 직접 조정을 해야되는거구나 혼자 다 알아서 하네. 키 한번 누르니까 지가 혼자서 다 알아서 해. 자 저기로 가야 되나 봐요. 이제 빨간색은 뭐야? 뛰어 산소 없다. 여길 어떻게 열지? 반대쪽에 있나 본데 스위치가. 나가야 되나? 아 밑에 틈이 있잖아 이거. 밑에 반쯤 아 약간 열렸어. 여기 기로 지나 아이 여기로 지나갈 수 있나 본데? 아 지나갈 수 있네. 자 드론을 이용해서 문을 열어주고 갑시다. 뛰어. 또 산소가 없어요. 뛰자, 뛰어. 2분. 여기는 비상용 산소도 없어? 뒤에 뭐가 있었던 거야, 지금? 정이 뜨시고 뜨시고, 뜨거 뜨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운 거 잡고, 아이 닿냐? 또 어디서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자, 한번 보내고 2분 남았는데. 야, 지나가시고, 어, 위, 아 위에도 있었어? 야야 아 위에도 있었네, 위 아래 있었네, 스팀이 아래쪽 나오고. 아이 멈추질 않어. 아 그냥 가야 되겠는데 모르겠다. 급해 죽겠는데. 맞아도 죽지도 않는구만. 자 이걸 탑승을 하고. 돌려서 또 맞춰주면 되겠죠 여기다 맞춰 여기다 맞추면 되는 건가? 이거 어따 맞춰야 되는 거야? 여긴가 왼쪽인가 모르겠네 여기 아닌가 봐요 색깔이 안 바뀌는 거 보니까 여기 아닌가 봐 여기다 맞춰야 되나 봐자 아, 여기다가 해서 F 전력을 공급해주고, 이걸 두번 해야 되나본데. 끝났어? 어, 이제, 가, 이제 가동이 되는 건가? 얘는 왜또 갑자기 이거 뭐야? 빨리 가야 돼? 왜 갑자기 또 타이머 태이야 로보에 산소 없나? 임무 좀 봅시다. 연결 하나는 했는데 하나 더 해야 되나 봐. 맞아, 주차를 자 급해, 빨리 빨리 똑같... 꼭 열린거 뭐지? 사람 열린거? 근데 길이 막혔을 것 같은데 자 뛰어 뛰어 어? 뭐 어쩌라고 점프할 수 있나 여기서? 뛰어 어, 점프, 어 점프해서 능력이 약하니까 어씨 떨어지는 줄 알았네. 어 어. 어. 그래, 내구도인가? 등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게 내구동가? 우주봉 내구동? 어, 도착했네 빨리 해야되나본데 시간이 없어요 어느 쪽이 더 가깝냐 22초 여, 기다 맞춰야, 여기다 마치는 건가? 아, 됐네. 자, 도전과제 달성. 뭔가 또 고장날 것 같은데? 아또왜 이래 왜내 로보 야 집에 어떻게 가라고 이 자식아 <laughs> 망했습니다 뛰어가야 돼 이제? 아 진짜 사람 고생시킨다 아주 뛰어가네 에? <laughs> 자빠졌어요 산소, 산소 뭐야 또어 산소? 산소 줄려고? 선서 주려고 알아서 떨어져 주네, 제가 아, 살았습니다, 또. 어휴. 이건 뭐냐? 토글이 아니라... 이 쪽지 뭐야, 이거? 다음 임무가 뭐지? 스테이션 안으로 들어가기, 크리크레이터 크레, 스테이션 또 밖으로 어. 나가야 되나 본데. 아, 또 공기가 또 없어. 숨 막혀 죽겠네. 아주 그냥 정거장 전원 넣기. 천 원이 어딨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자 여기서 이 아까 봤던 거 아니야? Hey, hey, you there? Uh, a malfunction has occurred at the Tombo facility. We're here to evacuate you to Copernicus Moon Hub. The r a i n got stranded at the station, though. How can we get the tracks powered again? We're in a row. Why are you here? Have you been watching me with that thing? Are you going to the domes? a n d Huygens? Everywhere. Colonists, we're here for your safety. Man. Official orders. Oh, okay. One real talk. Ah, to are evacuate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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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can't be right. They can't just The colony will fail without them and Earth. How could they all be so goddamn selfish? What were they thinking? How can they be so? Oil. Tombow reactor failing. Outward protocol in effect. Evacuate all facilities. Yes, I know they evacuated. I know. I know I'm alone. Tombo reactor capacity at ten percent. still going. Alex, we have to go. This is this would make things right. We could fix this. We can fix this. 정상인 사람은 살아밖에 없는 것 같아. To <laughs> 이게 훌딱 빠졌구나 또. I'm on my way, Sarah. I'll find you. 이렇게 끝나는 거야? 끝났나? 이게 다음 편이 나오나 보다. 이게 시리즈물이었구나 이게. 다음 편에서 사라를 찾는 그런 여정을 어, 떠나게 되는 건가봐 이게. 이게 단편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어. 어쩐지 스토리가 플레이 타임이 너무 짧더라고. 다음 편이 있구만. 저기가 지구야